어서와, 친구야. 아이고, 오늘 어저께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은 날이 아주 참 좋았어. 그래서 지금까지 풀을 베다가 친구 생각이 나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. 이제 오늘 13번째로 선정한 시는 김소월 시 초혼을 선정했는데 친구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네. 그러면 배경을, 우리 동네를 배경 삼아서 초혼 시를 한번 읊고 풀 깎던 일을 다시 하도록 할게. 우리 동네에서 이쪽을 동역이라고 그래. 그러니까 이제 동네 가운데 이제 그 개울이 큰 게 흐르는데 개울 우측을 갑산 1구, 개울 좌측을 말하자면 이제 동역 2구, 갑산 2구 이렇게 부르고 있지. 지금 저 멀리 보이는 주홍색 지붕, 거기가 이제 그 제일 마지막에 지은 건물이야. 여기서 뭐 직경으로 따지면 한 500m쯤 될 거야. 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자고. 2020년 7월 31일 금요일, 초혼, 김소월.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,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, 불러도 이름 없는 이름이여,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.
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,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붉은 해는 서산마루에 걸리었다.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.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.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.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. 부르는 그 소리는 비껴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멀구나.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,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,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 아, 그리움과 한, 원한과 비애가 소월 특유의 민요적 리듬을 타고 온통 드러나 있는 소월의 또 다른 대표작이라고 볼 수 있겠지. 어이구, 지금 날이 이제 좀 빤한 틈을 타서 지금 내 아내는 고추에
이거 다 줘.
왜?
금방 없어졌어.
그래?
응. 한 통 해야 되겠어.
한 통을 한다고?
고추도 커졌어. 고추가 커져가지고.
그래?
응.
아이고, 가만있어. 그 친구야, 그 식구가 지금 뭐 소독을 하다가 약이 떨어졌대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는데? 친구야, 여튼 매일같이 이렇게 방문을 해주니까 너무 고맙고, 내일은 또 다른 신선한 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고. 친구야, 고마워.